자, 안녕하세요, 정덱입니다. 예티 펫 레전더리. 드디어 이제 레전더리 펫이 거의 한 뭐 한 일 년 만에 나오는 것 같은데 정확히는 모르겠고 한번 봅시다, 내용을. 눈폭풍 예티 new legendary pet 어 이렇게 써있고, 제가 현질 안하고 어, 이 눈폭풍 예티를 뽑는 법을 알려드릴게. 잘 봐요. 어? 자, 오늘의 먹방 갑니다. 그 스페셜 페달하고 최급 페달하고 합쳐서 삼십팔 개가 있는데, 자, 레전더리가 몇 개 뜬지 보자. 오늘 어, 나 돈 좀 벌자. 뭐야? 뭐야? <laughs> 뭐야? 뭐야? 때탈출 보상으로 획득이네. 해제 조건이. 참나. 내 이런다고 현질 못할 것 같아? 어? 내 이런다고 현질 못할 것 같아? 기다려요. 핸드폰으로 바로 한 세트만 살게요. 자, 이제 펫 뽑기. 잘 봐요. 이제 뽑았어. 이제 나오겠지? 잘 봐요. 펫 여기서 눈폭풍 예티를 한 개 샀는데 이거 세 개나 주네. 세 개. 그쵸? 일단은 체력바를 꽁꽁 얼리고, 어, 체력바를 꽁꽁 얼리면 체력이 안 단다는 건가 그동안? 눈뭉치 폭탄을 던져 눈덩이 젤리를 생성한다. 일정 시간마다 체력바가 꽁꽁 얼어붙는다. 얼어붙은 동안 큰 팔이 생겨나 눈뭉치 폭탄을 마구 던져 장애물을 파괴하고 눈덩이 젤리를 생성한다. 레벨업 할수록 눈덩이 젤리 점수가 증가한다. 근데 이거 만약에 체력바가 꽁꽁 얼어서 안 다는 거면은 막 불꽃정령 이용해서 막 무한런도 가능한가요? 자, 오늘 내가 이거 스페셜 페달 어차피 쓸 데도 없었어. 다 쓸게요. 가자. 자, 일단 계속 써볼게요. 확률표 보- 오! 떴어, 떴어, 떴어. 이야, 포, 눈폭풍 예티 하나 get. 자, 확률표 어디서 봐요? 눈폭풍 예티가 없는데? 일단은 근데 영 점 이오 퍼센트네요, 그쵸? 푸른 회오리용이랑 막 마그마 불새, 뭐 수호골렘, 회오리용 이런 애들은 영 점 이오 퍼센트. 오케이? 영 점 이오 퍼센트가 방금 당첨된 거야, 그러면? 아, 진짜 확률 독하다. 오! 두 개! 삼십칠 개 딱 깠거든요? 딱 지금 정확히 삼십칠 개를 깠는데 두 개 떴어요. 그쵸? 야, 돈 오늘 엄청 많이 버는구만. 어? 자, 이제 제대로 갑니다. 제대로 크리스탈 먹방. 지금부터 이제 크리스탈이 들거든요. 가자.
이제 마일리지를 쌓는 거야. 자, 마일리지 한 십만까지만 쌓아볼게요. 자, 여러분들 고인물의 레전더리 뽑는 방법이에요, 이게 바로. 야, 근데 정말 안 나와. 야, 두 번밖에 안 떴죠, 여태. 거의 한 진짜 한 백 번 뽑았다고 쳐도 두 번밖에 안 나왔는데? 확률이 왜 이래. 갑시다. 자, 일단은 삼 레벨 되겠죠, 이걸로. 삼 레벨 되고. 자, 계속 뽑아. 눈폭풍 예티 스물여덟 개, 스물아홉 개. 자, 일단 마일리지로 마일리지 뽑을 수 있는 게 서른한 개까지 일단은. 자, 이러면 레벨업이 어디까지 되지? 만렙은 안 될 것 같고, 그쵸? 자, 하나. 자, 자, 이제 세 개만 더 뽑으면 되네. 어, 세 개만 더 뽑으면은 바로 만렙 찍습니다. 바로. 자, 세 개 더 뽑으려면은 마일리지가 만 오백 필요하죠. 오케이, 더 뽑아보자. 여기서 나올 거야. 근데 하나 또 나올 때 됐어. 하나 또 나올 때 됐어. <laughs> 하나 또 나올 때 됐어. 지금 마일리지 한 번만 더. 자, 하나 또 나올 때가 되지 않았냐? 하나 더 뽑아야 되네. 에이씨. 자, 나옵니다. 안 나오네. 제기랄. 자, 이렇게 또 뽑아주고, 또 뽑아주고, 또 뽑아주면, 아, 여러분들. 짠짜자잔. 자, 눈폭풍 예티. 예, 드디어 사 레벨에서 오 레벨로, 야, 백육십만 원 드네. 아무튼, 야, 경험치 레벨업 보상 봐요. 어, 경험치 사천이나 올라. 어, 아무튼 이 친구 오 레벨을 드디어 찍습니다. 야, 눈폭풍 예티 오 레벨 달성 바로. 짠. 야, 나 이거 코인이, 코인이 거의 한 팔백오십만 코인인가 있었거든요. 팔백오십만 코인 정도 있었는데 일억 이천만 코인 됐어. 그 기념으로 물 좀 가져올게요.